팔월 푹푹 찌는 어느 한여름 정오가 가까운 시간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를 만나러 왔습니다. 특별한 곳, 요즘의 스포츠 트렌드, 남녀노소 다 좋아하는 당구, 당구장입니다. 남천동 해변시장 이 층에 위치한 알토 당구장 임정우 사장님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산 남천동에 위치한 해변시장 이 층에 있는 알토 당구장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사장님을 만나러 갈 텐데요. 조금 설레이기도 하고, 어, 당구는 한 번도 제가 치본 적이 없는데 여러분 당구 좋아하시나요? 그럼 당구장 임정우 사장님을 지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올라가 볼게요. 출발! 알토 당구 클럽입니다. 이 층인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어, 주정애 시에 물들다 시낭송가 주정애입니다. 여러분 혹시 당구 좋아하시나요? 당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늘 눈이 활짝 뜨일 것 같습니다. 오늘 당구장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게스트분께서 직접 소개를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 알토 당구장 운영하는 오십 대 중반 구장주 임정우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바쁘신 중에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는 부산 남천동, 여러분 남천동입니다. 해변시장 이 층에 자리한 알토 당구장입니다. 당구장 임정우 사장님을 모셨는데요. 사장님 위치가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아, 예.
<laughs> 이곳에서 당구장 하신 지는 한 얼마나 되셨는가요?
<laughs> 아, 제가 당구장 생긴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되고요.
예, 예, 십오 년.
예, 제가 이제 받아서 운영한 지는 한 육 년 차.
아, 육 년 차.
예, 만으로 육 년, 예, 예.
아, 그럼 조금 육 년째 중이면 조금 오래되셨는데 지금 단골들이 지금 상당히 많, 많으시겠네요.
예, 무지하게 많습니다.
<laughs> 무지하게 왔으니까.
무지하게 많은데 이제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좀 자주는 못 들으시, 가끔 예, 또 뵈, 뵙는 분도 계시고 또 내려오시는 분도 계시고
아, 그래요? 아, 아, 여기 해변 시장이다 보니까 상인들도 많이 오시고 또 위치적으로 직장인들도 좀 많이 오시겠네요. 어떠신가요?
그냥 다 온다고 보면 됩니다.
예, 남녀노소.
예, 남녀노소 구분 없이. 예, 예, 예.
아, 그렇지. 요즘은 당구도 여성들이 또 많이 또 매력에 빠지잖아요. 인기가 많은 듯 하더라고요.
그 여자, 여자분들이 좀 더 활성화되면은 더 좋을 건데, 진짜 힘 안 들이고 운동할 수 있는 이, 예, 예, 실내 스포츠 중에 하나인데, 진짜 밥 숟갈 들 힘만 있어도, 예, 예, 운동할 수 있는 힘이, 예, 예.
예. 네. 예. 예. 땀을 많이 안 흘리고. 어. <laughs> 네. <laughs> 있어도. 아, 그래요? 아, 지금 아직 그 몇 시부터 이렇게 영업을 하시는가요?
아, 영업은 오후 한 시부터, 어, 뭐, 손님 있으면 늦게까지 한 새벽 두 시까지, 예.
예. 음.
여러분, 촬영을 위해서 지금 열한 시 사십 분 일찍 문을 오픈을 했고 지금 문을 잠그고, 잠근다는 표현이 맞나요?
예, 일단 닫아놓고, 예, 예, 예.
어, 어, 닫아놓고, <laughs> 닫아놓고 이 촬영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사장님 어떻게 해서 이 당구장을 이렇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 제가 당구도 좋아할 뿐더러 당구 치면서 이제 당구장 하려는 꿈을 조금 키웠습니다.
예. 예. 네.
뭐 꿈이라기보다는 어릴 때는 아니고 이제, 이제 아무래도 음, 그 자영업 하는, 예, 직장 뭐 이렇게 그만두고 뒤에 이제 할 게 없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해 보다가 이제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 이제 어떻게, 예, 방향을 틀어가지고 계속 준비를 하다가 마침 이제 요 알토 당구장이 나오게 돼가지고 제가, 예, 인수를,
어, 어릴 때부터? 예. 음, 네. 음, 아, 예. 음. 아, 그, 그, 그 지금 사시는 댁도 이 근처시겠네요.
예, 구는 좀 다른데 저 남부경찰서 위에, 예, 황령터널 위에 그 산꼭대기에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아, <laughs> 그러시군요.
예. <laughs>
아, 그러면 꿈이 현실로 되셨는데 당구장 사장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지- 어, 제가 실력도 그러면 사장님 대단하실 것 같은데 당구에도 점수가 있나요? 어떻게 점수를 계산하는 거죠?
아, 제 실력은 뭐 대단하지는 않고, 예.
예, 예. 점수로 따지면은, 예.
점수로 따지면은 이제 우리가 그 대대라 해가지고, 음, 선수용 당구대를 대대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아, 대대.
고, 고, 예, 예, 큰다, 예.
큰, 큰 다이를 말하는 거죠.
프로 선수들이 한 사십 점 정도를 치는데, 저는 그 절반보다 조금 더 한 이십오 점 정도, 예, 그 정도.
예. 오, 이십오 점. 그럼 그게 또 삼구, 사구가 있는데 그 공 개수를 말하는 건가요?
예, 말 그대로 삼 구, 사 구인데, 이제 이게 스포츠로 치면은 종목이 약간 틀립니다.
아, 예. 음,
같은 당구대에서 움직이긴 한데, 예, 삼 구는 이제 쓰리 쿠션 위주고, 예, 그 다음 사,
음, 쓰리 쿠션. 그 예전에 여성분들이 포켓볼 많이 했잖아요.
네,
포켓볼은 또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예, 포켓볼은 말 그대로 포켓에 공을 집어넣는 거거든요.
예. 뭐, 음, 그 남자분들은 그 많이 안, 안 하죠.
예.
삼구, 사구 이런 거 하죠.
어, 그게 이제 치, 그 자기가 좋아하는 그거에 따라 가지고, 아, 예.
음. 음.
외국 사람, 베트남 사람들은 포켓볼도 아주 오랫동안 즐긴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포켓볼 많이 본 것 같은데 요즘은 포켓볼을 하는 곳이 거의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익을 목적으로 이제 이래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포켓볼 같은 게 손님이 좀 자주 안 와요.
음. 예. 네.
아, 예.
아.
그러니까 갖다 놔도, 예, 이제 타산이 안 맞기 때문에, 예, 우리 당구장도 앞에 제가 하, 하시던 앞에 사장님이 포켓볼을 다, 요 당구대를 갖다 놨는데 중간에 뺐어요.
음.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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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사구장입니다.
지금은 없는 거, 없, 없네요. 어, 그, 제가 또 궁금한 거는 당구 점수는 본인이 정하는 건가요? 아니면 본인의 점수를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예.
어, 평균 average로 환산하는데 저희 당구장에도 표를 붙여놨거든요.
네.
예, 이게 이제 자주 오셔야 이제 자기 평균치가 나오거든요.
아, 예.
그게 처음 오시는 분은 어차피 처음 오시기 때문에, 예, average 자체가 없으니까 제일 낮은 점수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아. 그럼 저, 저는 완전 초보거든요.
네.
완전 초보인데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는데 그럼 제가 당구를 시작하면 그럼 점수가 몇 점부터 시작을 하는 건가요?
<laughs> 아, 이게 당구는 당구 큐를 잡고 공을 치기 전과 후로 나뉘거든요.
예. 예.
예, 뭐, 그 당구를 완전 초보가 당구공을 큐를 잡아서 딱 치, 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삼십이라고 합니다.
네. 삼십.
예, 사구 기준으로. 예, 이게 빨간 공 두 개를 세 번 맞추면은, 예, 득점하는 경기고, 예, 이제 실력에 따라서 맨 마지막에 쓰리 쿠션을 하나 더 이제 하는 경우도 있는데, 예.
음. 세 번 맞추면. 어, 그러시군요. <laughs> 어, 사장님 실력이 상당하실 것 같은데 선수신가요?
아, 선수는 아닙니다.
선수.
선수를 목표로 당구장을 한 건 아니고 제가 좋아서 한 거기 때문에, 예.
네. 어, 예.
음, 기회가 된다면 뭐 선수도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는데, 그 뭐 차차.
어, 아, 선수를 하셔도 잘하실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몸, 몸이 따라줘야 되는데.
아, 그 사실 제가 저도 완전 초보인데요. 그럼 완전 초보자들을 위한 레슨 잠시만 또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도 야, 온 김에 당구를 조금 배워볼까 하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그, 가능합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주, 예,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자리를 조금 옮겨서 그러면 조금 연습을 제가 좀 레슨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네.
자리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초크를 고르시고, 예.
네. 네.
아, 큐대를 고르시고, 예.
아, 근데 호- 크기가 있는데 크기가 어떻게 다른가요?
아, 크기는 이제 이게, 예, 예.
상관없어요? 길이가.
이제 이게 큐대를 골랐으면은 이제, 예, 이게 초크거든요.
네. 초크.
초크를 막 이렇게 문지르는 분이 있는데 이러면은 이제 구멍이 이렇게 다, 예, 예, 하고 나거든요.
문질러야 되네요. 네. 아, 그렇구나.
예, 이 초크를 안 바르면, 예, 예.
아, 그 손은 어떻게, 이쪽 손부터.
제가 자세를, 이게 이제 손이 영어로 치면 브릿지라 하고 다리 역할을 하면 지지대 역할을 합니다.
예. 예. 지지, 지지, 예.
예, 이 세 손가락을 이렇게 하고, 예, 이, 이게 검지, 이게 검지인가요?
세 개를 이렇게 잡고, 어. 아, 갑자기 정전이요. 예.
예, 검지를 구부려서 예, 동그랗게 원을 만들어줍니다.
아, 이렇게요?
그리고 엄지를 검지 밑으로 받쳐, 예, 받쳐.
아, 밑으로. 어.
어, 자, 어, 너무 좋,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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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아니, 저 한 번도 안 해봐요.
초보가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처음 그때 잡아봅니다.
예, 이게, 예, 이 불, 이게, 다- 이 손이 안 움직거려야, 예, 예, 이 큐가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이게 내가 원하는 당구공 위치를 선정을 해서 이제, 해갖고 부드럽게 샷을.
이게, 예. 예. 딱 지지, 지지대를. 이렇게. 아, 네. 오른쪽 손은 이렇게 잡는 게 맞나요?
예, 예.
이렇게 해서,
아, 좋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예.
그리고 이게 예, 여성분들이, 예, 몸매를 아주 드러내기 좋은 운동이거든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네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이게 자세가 좋으면 선이 억수로 예쁘게 나옵니다.
예. 음, 음.
예, 그, 딱 해갖고,
아, 그럼 공을 한번 직접 치보, 치보시는 거를 한번 시범 보여주시면.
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예.
지금 이게 가, 이게 사구다, 그죠?
예. 예, 이게 사구입니다.
예.
예.
그러면 노란 공을 가지고 빨간 공을 두 번을 맞추는 건가요?
예, 빨간 공 두 개를 맞춰야 사구는 득점이 되는 경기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그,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여기 맞고, 맞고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자, 보여드릴게요.
예.
하나, 둘, 셋.
오, 오, 잘하시네요.
예.
<laughs> 아, 그렇구나.
예.
한 번만 더 시범을 보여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예.
음. 한 번 맞고, 맞고 이렇게 해야지. 즉, 득점이 일 점이 올라가는 거네요.
예, 득점, 예.
음.
벽을 맞고도 득점을 해도 됩니다.
아, 벽을 맞고.
예. 아이씨, 안 맞았다.
아, 이거는 점수가 안 되는 거죠.
<laughs> 예, 점수가 안 되는 겁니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맞춰야 되는데.
아, 아닙니다, 사장님.
<laughs> 자, 한번 해보시죠. 예, 예, 예.
한 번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과연?
예. 자, 흰 공을, 예, 흰 공을 가지고, 예, 예.
이 공을 가지고? 그럼 요, 여기를 맞고, 그러면, 그러니까 요 칠 때는 공 근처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렇죠. 공, 공 뒤쪽에서, 예.
조금. 아, 이게 조금 자세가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해요?
예. 예, 큐, 예, 큐가 수평이 되면 좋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다리, 제 다리.
다리가 좀 더 뒤로 빠지면 좋, 예, 예.
더 뒤로 빠져야 돼요?
빠지고 좀 더 엎드리시면 더 좋아요. 예. 예. 아, 아까비, 아까비.
오! 아, 아쉽네요.
예, 예.
한 번 더 해볼까요?
<laughs> 네.
재밌네요. 그러면 다시.
예.
어, 근데 조금 이게 마, 마, 맞기 쉬, 쉬운 자세로 좀 해주시면. 이렇게, 여기를 맞고, 맞고, 이렇게.
예. 예. 요 절반만 맞으면 돼요.
아, 끝, 끝, 끝쪽을요.
예. 예, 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오! 오! 잘하네요.
예, 지금 이제 지금부터 삼십입니다.
어, 삼십인 거예요.
예. 예, 그전에는 이십구, 이십팔 이랬거든요. 예.
일단 이게 휘뚜를 잡으면 삼십부터 시작하는 건데, 맞으면 삼십, 하나 더 맞으면 삼십일.
예, 자, 자꾸 치면 이제 삼십, 예, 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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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점수를 이제 에버리지를 물어보실 때 당구 얼마 치냐면, 예, 삼십, 큐, 예, 큐 때, <laughs> 아니, 큐 때 자, 잡기 전에 이제 뭐 여동생분 이러면, 당, 예, 이십구, 이십, 이십팔이다, 이십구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고, 어, 그럼 삼십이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될까요? 너무 재밌는데요. 이십구. 어, 근데 이제 제가 호텔 잡았으니까 삼십.
예, 예, 삼십.
그럼 사장님께서 한 번만 더 시범 보여주고 제가 한 번 더 한번 해보는 걸로.
예. 예, 제가 좀 그러면은, 예, 약간, 예, 예, 이제, 이거, 이거, 이, 이, 예, 이거는, 예, 끌어서 이렇게 뒤로 백으로 해갖고 공이, 예, 공이, 예.
어, 너무 재밌네요. 제가 운동신경이 좀 있거든요. 예. 이, 이거는 좀 맞추기가 힘들 것 같아요. 사장님께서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면. 한번, 한번 시범을. 와. 오!
아, 이렇게 하면 주, 득점이 안 되는 겁니다.
왜요?
이게, 예, 빨간 공 두 개를 맞고 상대편 공을 맞추면 안 되는 경기거든요.
맞았는데? 예. 아.
이 피해서 맞아야 되는 거예요.
아, 그것도 어렵네요.
예, 예, 예.
이 공을 치워버리는 거. <laughs> 이거 세 개만 가지고. 아, 계속 한번 좀 보여주시죠.
예.
제가 좀, 좀 보게.
아, 그러면 뭐, 이건 흔한, 흔한 기술인데, 예.
예. 아, 그래요?
요렇게 했을 때,
예.
이 얇게 쳐도 이 공이 비껴서 나가거든요.
어, 예.
이, 이 공을 아예 두툼하게 쳐서, 예, 예, 두툼하게 쳐서, 이렇게, 예.
음, 한꺼번에. 오, 오. 잘하십니다. <laughs> 어우, 최고입니다.
<laughs> 예. 이 당구가, 예, 보면은 아주 쉬운 운동인데, 예,
어. 저 한 번만 더 해, 자세 조금만 맞을 수 있는 자세로 한 번만 해주시면 너무 재밌습니다.
네, 예, 자,
제가 뭐든지 운동하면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예, 자, 이 공의 중심이 있고요.
음. 음.
중심 약간 왼쪽으로, 내 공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 왼쪽으로 회전을 주는 거거든요.
왼쪽, 왼쪽으로 맞고 이렇게 하게끔.
예, 예. 예, 이 공, 이 공을 정확하게 일 대일, 아니, 아니, 회, 예, 회전을 이쪽으로 주고, 예.
왼쪽 편을 때려야 되죠. 아니고, 예. 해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왼쪽에 맞아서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완전 정중앙을 맞추면 제가 치던 것처럼 갈 수 있습니다.
중간에? 아, 아, 그래요. 정중앙으로.
예. 이 공은 저렇게 보내고 내 공은 절로 가는 거죠.
아, 그래요?
예, 이쪽, 이쪽에.
이쪽에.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되네요. <laughs> 안 되네요.
<laughs> 예, 생각 쉽지는 않, 이게
이게 생각처럼 쉽지, 아, 생각처럼 쉽지가 않네요.
큐가 일단 수평이 돼야 돼요.
이거는 약간 좌측에 맞춰서 가는 게 맞죠?
예, 원래, 예, 예, 예. 원래 하지 마시고, 예.
긴장이 되네요.
예. 그렇죠.
오! 오! 오, 재밌네요. <laughs> 어, 이게 매력에 계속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어우, 앞으로 알토 당구장 자주 이용할 것 같습니다. 아, 당구 여- 조금 연습을 해봤는데 너무 재밌네요. 상당히 <laughs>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처음부터 이렇게 재미를 느끼시는 분 좀 드문데, 예, 예, 예.
예. 어, 사장님 보시기에 지금 운동신경이 있는 것 같습니까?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어, 저도 운동신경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이제 배워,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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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당구도 지금 배웠고, 혹시 사장님 혹시 또 다른 당구 말고, 혹시 취미 생활은 또 어떻게 하시나요?
아, 드라마나 이런 데서 보면 뭐 독서 이런 거 이야기하는데, 저는 뭐 영화 감상 이 정도로, 예, 예, 예.
예, 예. 영화 감상, 영화 감상. 주로 뭐 영화는 장르는 뭐 어떤 장르를 좋아하시나요?
예, 에스에프물 이런 거, 예, 예.
아, 그래요. 저는 코미디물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코미디물은 스트레스가 없어요. <laughs> 막 힘든 세상 살다가 한 번씩 팍 웃으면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사장님 그러면 혹시 이제 시를 한번 나눠볼 건데, 혹시 시는 관심이 있으신가요?
아, 예, 뭐, 예, 뭐, 교과서로 접하고, 뭐, 시집을 뭐, 딱히 사서 이렇게 뭐 읽어보진 않았지만, 예, 좀 접할 기회가 많이 없죠.
어릴 때? 청소년기에? 예, 예, 네.
아무래도 찾아서 해야 되는 건데, 예,
음, 아, 근데 제가 뭐 한번 게스트분 나와서 여쭤보면 다 시에는 관심이 없었다, 별로 관심이 없 하는데 주정애 시에 물들다 한번 출연하고 나면 <laughs> 시에 상당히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예. 아, 예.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한 시는 여러분 윤동주 시인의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입니다. 제가 이 시를 왜 준비했냐면 요즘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약간 가을을 기다리는 염원을 담아서 가을 시를 준비했고, 너무 날씨가 더워서 가을 시를 준비했거든요.
윤동주 씨는 워낙 유명하신 분이고 간단하게 시인 소개를 할까 합니다. 윤동주 시인님은 천구백십칠 년 십이월에 출생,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에 타계를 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한국예술평론협의회 이십 세기를 빛낸 한국의 예술인으로 선정되기도 하셨습니다. 그럼 윤동주 시인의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을 알토 당구장 육 년 동안 운영 중인 임정우 사장님께서 <laughs> 먼저 낭독으로 들려드릴 텐데요. 한번 괜찮으시겠죠? 시가 기니까 조금만, 한 반 정도만 해주시면 나머지 부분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한번 호흡을 그러니까 천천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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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시낭송 이게 학교 다닐 때 다른 그부들이 하는 것만 보다가 제가 또 해보기는
예, 예. 어, 제가 조금만 그 힌트를 드리자면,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하고 하나, 둘, 셋, 세 박자를 쉬고 윤동주 이렇게 하고 또 마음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박자를 쉬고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이렇게 하고 행이 바뀔 때마다 한 박자를 마음속으로 딱 쉬어주고 딱 들어가면 좋거든요.
네, 네,
그렇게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윤동주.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어볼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며 살겠습니다.
와, <laughs> 어, 잘하시네요. 천천히. 어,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럼 제가 또 뒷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나머지 부분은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clears throat> 저도 <clears throat> 호흡을 한번 후 할게요. <laughs> 사장님께서 후 하셨으니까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일이 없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삶이 아름다웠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기쁘게 대답할 수 있도록 내 삶의 날들을 기쁨으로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나는 자랑스럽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나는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놓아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야 하겠습니다. 와, <laughs> 좀 다릅니까?
오, 옆에서 이 라이브로, 예, 라이브로 들으니까 확실히 들린대요.
어, 어, 열심히 하긴 했는데 조금 저도 항상 시 양방송을 해도 백 퍼센트 만족할 때가 없고 어떤 데는 또 목소리가 안 나올 때도 있고, 근데 오늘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제가 생각해도. <laughs> 아, 이렇게 나눠봤는데요. 윤동주 씨 엄청 유명하잖아요. 이 시 처음 들어보셨죠?
예, 처음입니다.
어, 그런데 혹시 윤동주 시 혹시 서시는 들어보셨죠?
예. 예, 서시 한 점 부끄러움 없는. 예, 예,
예, 이 시는 정말 유명해요. 그 지금 이제 이번에 들려드리시는 윤동주 시 중에 정말 유명한 대표 시가 서시라고 있는데, 어, 서시를 당구로 패러디한 시가 있더라고요.
네,
어, 제가 인터넷 보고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사장님 딱 생각이 나가지고 찾아왔거든요.
예,
그래서 일반적인 서시를 제가 한번 낭독을 하고 당구로 패러디한 시를 <laughs> 사장님께서 한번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 시를 가져왔거든요. 그럼 제가 다시 <clears throat> 목소리를 가다듬고 <laughs> 서시를 한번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서시 윤동주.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어, 떨리네요. <laughs> 이번에 이렇게 시를, 기본적인 서시, 윤동주 시를 한번 해봤는데, 그리고 이번에는 패러디한, 당구, 당구로 패러디한 시를 알토 당구장 임정우 사장님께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 뒷장에 보면 있거든요. 네. 음.
제가 이거 다른 당구장 가서 이 시를 보기는 봤거든요.
아, 그래요?
예, 패러디한 거를.
너무 재밌죠?
예. 이게 잠깐 액션이 조금 들어가야 더 재밌는 시인데, 이게, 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시, 당구장 패러디. 오백을 칠 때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큐대에 있는 초크가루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쫑과 더블은 뽀록구로 모든 죽어가는 공을 살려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행운샷을 착실히 빼내야겠다. 오늘 밤에도 흰 공이 적구를 스치운다.
와, <laughs> 아, 저 당구, 당구 잘 모르는데 이게 전문 용어죠?
예, 이게 전문 용어라기보다 금방도 이 가야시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그거를 제가 살짝 행운샷으로 좀 바꿨습니다.
어, 예, 예, 가야시 맞죠? 가야시.
이게 일본어가 그 이제 그거이기 때문에 이제 이게 약간 영어로 치면 셀이라고 또, 예, 모아치는 공을, 예, 그, 예, 그걸 이제 가야시를 일본어 표현인데 표현 자체가 조금 너무 안, 예, 안 좋게 느껴져.
아, 행운샷. 아, 세리. 아, 모아치는 공을. 예. 어, 재밌네요. 그럼 쫑, 쫑은 뭐예요, 쫑?
예, 쫑은 이제 둘이 부- 공끼리 부딪히는 걸 하는데, 일명, 예, 키스라고도 합니다.
키스?
예, 예.
어.
그거, 예, 예,
또, 또 모르게 뽀르꾸, 뽀르꾸 있네요. 아, 뽀르꾸가 약간 행운샷 아니에요?
예, 뽀로꾸는 이제, 예, 행운샷, 예, 예.
같은 행운샷. 어, 그리고 적구, 적구는 뭐, 상대방 공이죠.
적구는 이제 빨, 예, 빨간 공을, 예, 예, 빨간 공을 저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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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간 공을. 그러니까 빨간 공을 맞추면 안 되는 거네요. 아닌가?
아니, 예, 빨간 공, 이제 사구는 빨간 공 두 개를 맞추는, 예.
아닌가? 두 개 맞추고, 삼구는
삼구도 이제 빨간 공을 맞춰서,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공 맞추고, 예.
아, 맞춰서. 어, 여러분, 당구는 어렵습니다. 저 볼링은 되게 잘 치는데 당구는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부터 한번 배워보도록 <laughs> 하면 저 당구, 괜찮을까요? 저 당구 계속 하면은.
네, 이건 뭐 기능이기 때문에 뭐 얼만큼 자주 오느냐, 예, 또 얼만큼 자주 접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모든 게임의 룰이 뭐 이제 뭐 다른 스포츠도 그렇겠지만, 네, 자주,
음, 예. 아, 음, 오늘 재미있게 이렇게 패러디 한 시까지 두 편의 시를 나눠봤는데, 이렇게 시를 모처럼 처음이죠, 그죠?
예,
이렇게 나눠봤는데 어떠신가요? 소감, 소감, 소감이나 느낀 점? <laughs>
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행복, 예, <laughs> 행복.
행복, 행복한 시간. 아, 어, 여러분, 당구장에서 나눴던 시가 오늘 두 편의 시를 했는데요. 여러분 마음속에 와닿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은 사장님, 사랑입니다.
네, 예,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사랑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제, 음, 곧 이제 마치도록 할 건데요. 사장님, 마지막으로 알토 당구장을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잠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
아, 아, 뭐 제가 좀 주제 넘지만은 음, 예.
네.
주변에 있는 저희 당구장뿐만이 아니고 소상공인 가게, 예, 뭐 음식점부터 주변에 있는 가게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 조금 당구장 오시면 오래 노시다 가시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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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알아서.
네. 예. 음. 아, 오래 노시다가 서비스는 달라고 하면 안 되는 거죠. 음료수 이런 거는. <laughs> 여러분, 남천동 해변시장 이 층에 자리한 임정우 사장님께서 육 년째 운영하시는 알토 당구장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보자는 사장님 직접 개인 레슨도 해주십니까?
네, 해드리기도 합니다. 예, 예.
<laughs> 아, 어, 당구를 배우고 싶으신 분 알토 당구장으로 오시면 임정우 사장님께서 개인 레슨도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해드리기도 하고, 예, 뭐.
<laughs> 오늘 바쁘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주정애의 시에 물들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